광나루역으로 돌아왔습니다. 여기서 육 코스 시작 지점인 광진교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서울둘레길 육 코스 고덕산 코스입니다. 어, 여기는 광진교 북단 서울둘레길 육 코스 시작 지점이고요. 여기 스탬프가 있고 육 코스는 구 점 삼 킬로미터짜리 코스네요. 이 광나루역 광진구 북단에 스탬프가 있고요. 광진교를 건너서 광나루 한강공원, 암사생태공원, 암사동 선사유적지, 고덕산, 명일공원, 그리고 일자산 쭉 올라가가지고 오금일교에서 끝나는 코스입니다. 자, 스탬프 찍었고요. 출발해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엄청 뜨겁네요. 햇빛이 너무 뜨거워요. 코스를 찾아보니까 아까 설명해드린 일자산은 칠 코스네요. 뭐 어차피 오늘 가는 곳이라서. 아이고, 또 계단이 또 얼마나 많을까요? <laughs> 요즘 가장 핫한 스포츠 중 하나인 파크골프. 아이고, 사람 억수로 많다. 출발한 지 얼마 안 됐지만 간단하게 뭐 좀 먹고 갈게요. 간단하게 간식식으로 한 줄만 먹고 갈게요. 서울 암사동 유적지를 지나고 있습니다. 여기 왼편에 담벼락 너머는 암사 유적지인데요. 오늘이 월요일 정기 휴일이라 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네요. <laughs> 아쉽습니다. 올림픽대로, 올림픽대로 고덕산으로 올라갑니다. 팔십육 미터짜리 낮은 산입니다. 낮아도 산은 산이다. 아이고, 아, 서울둘레길 육 코스 종점 명일공원 입구입니다. 아, 덥네요, 더워. 칠 코스는 일자산 코스고요. 칠 점 칠 킬로미터네요. 여기 명일공원 입구에서 아이고 또 산을 타고 일자산 쭉 지나가지고 둔굴 지나서 오금 일교까지 가는 코스입니다. 아, 너무 더워요. 스탬프 찍었고요. 아, 출발해 보겠습니다. 칠 코스는 초입에 여기 무장의 숲길 데크 만든다고 좀 많이 어수선하네요. 공사 중입니다. 일자산 쪽으로 향합니다. 서울둘레길 완주를 목표로 하고 서울로 올라오긴 했는데 완주를 하고 내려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아, 땀 막 불쑥불쑥 막 힘들어가지고 <laughs> 잠시 앉아서 쉬었는데 막 눈물이 쭈룩 나더라고요. 후, 서울둘레길 칠 코스 종점인 방이동 생태경관 보전지역입니다. 음, 칠 코스 일자산 코스 끝났고요. 이제 팔 코스 걸어볼 겁니다. 팔 코스는 보자, 몇 킬로냐. 팔 코스 팔 점 육 킬로미터네요. 여기 방이동 생태경관 보전지역에서 광평구까지 가는 코스입니다. 스탬프 찍었고요. 바로 출발할게요. 서울둘레길 팔 코스 시작합니다. 팔 코스 장지탄천길입니다. 이번 코스는 산에 안 가네요. 수서역까지 가는 코스예요.
여기가 송파둘레길이랑 겹쳐가지고 정비가 엄청 잘 돼 있네요. 어, 또 계단이야? 이번 팔 코스도 이제 슬슬 끝나가네요. 아, 저는 원래 완주를 하고 내려가려고 했는데 오늘까지만 걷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일 박 이 일 걷네요. <laughs> 어, 몸이 안 따라주네요. 몸이 힘든 건 아닌데 음, 내려가는 게 맞는 판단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스타트는 끊어놨으니까 다음에 올라올 때 고민하는 그게 좀 많이 줄어들겠네요. 서울둘레길 그래도 삼분의 일은 걷고 갑니다. 서울둘레길 팔 코스 종점. 아유, 광천교 바로 옆입니다. 종점은 수서역인데요. 스탬프는 여기 있네요. 아, 힘드네요. 스탬프 찍겠습니다. 팔 코스 종점인 수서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수서역 가가지고 터미널 가서 버스 타고 울산으로 다시 돌아갈 거예요. 몸을 좀 추스리고 뭐 서울 둘레길을 뭐 다시 걸으러 오든지 올레길을 마저 걸으러 가든지 남파랑길을 가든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참 쉽지 않네요. 둘레길 팔 코스 종점 수서역입니다. 전 여기서 고속버스 터미널로 가겠습니다. 자, 저는 버스 터미널에 왔고요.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어쩌다 보니까 올레길도 못 끝내고 남파랑길도 못 끝내고 서울 둘레길도 못 끝냈네요. 그래도 걸을 수 있는 길들이 선택지가 많아져서 좋습니다. 그럼 울산으로 가보겠습니다. 예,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음, 다음 영상으로 생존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